안녕하세요. 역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제는 주간 중승부로 접근을 했습니다. 사실 어제 진짜 좋아 보여서 원래 승부라는 게 진짜 내가 이건 진짜 좋아 보이는데 이럴 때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어제 막 진짜 이건 진짜 좋아 보인다면 이런 솔직히 언오바 위주로 분석을 했어. 어제 농구도 다 메인이 언오바였는데, 그죠? 좋아 보여서라기보다는 분위기 환기가 한번 반드시 필요하다고 좀 봤고 생각을 한 시점이었고, 그러고 제가 어제 정말 노력해서 분석을 했기 때문에 이 노력을 믿고 한번 그래 중승부 한번 가자 이런 마인드로 갔던 건데 적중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한화승, DB 오바 다 쉽게 가는 게 없었어요. 다 엄청난 똥줄과 똥줄을 거듭했습니다. KT경 언더도 전반에 83점 나고, 그쵸? 기준점이 151.5인데 83점 났어요, 전반. 근데 2쿼터에서 20몇 점 났죠? 그래서 언더가 그냥 스무스하게 무난한 언더가 떴고, 야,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제 보면서 짜릿했습니다. 정말 짜릿했고, 한화도 정말 극장 역전해주면서 마지막에 역도 위험한 구간이 있었지만 지켜줬고, 김범수가. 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KBL 경기는 3경기 중에 2경기가 이제 백투백 여파 깔려진 팀들이 배치되어 있죠. 소노하고 DB가 이 back-to-back 두 번째 경기입니다. 이게 좀 매우 주목해야 될 점인 게, 자, 저는 아시다시피 잠시만요. 이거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박스스코어 핵심 지표 정리를 개막전이 LG하고 SK 경기였죠. 이 개막전부터 모든 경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냐면은, 이렇게 해야 저는 분석이 좀 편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시각화할 때는 이것만 딸랑 하니까 이때 정관장은 어떤 지표를 기록했지? 리바운드가 얼마나 차이 났지? 턴오버는 몇 개 차이 났지? 이게 구분이 안 되니까 도움이 안 되더라고, 분석할 때. 막상 제가 분석을 편하게 하려고 정리를 시작한 건데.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비교가 바로바로 되고, DB 경기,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느꼈던 점을 좀 이렇게 분석에 좀 많이 가미하고 있는데, 정리를 하면서 제가 이제 back-to-back 여파가 깔려진 팀들, 한 팀이라도 back-to-back 여파가 깔려져 있었던 팀들은 어떤 결과가 나오죠? 총 6경기가 있었습니다. 개막 후 지금까지 6경기가 back-to-back 여파가 깔려진 팀이 있었다. 근데 6경기 중에 4오바 2언더였습니다. 오바 빈도가 상당히 높았죠. 오바 빈도가 더 높았습니다. 우선은 대표적으로 제가 이걸 직접 정리하는 사람으로서 느낀 점은 back-to-back 여파가 KBL은 NBA보다도 훨씬 극심하다라는 걸 좀 느낍니다. 왜냐하면 승률 자체도 1승 5패예요. 6경기 중에. back-to-back 팀이 1승 5패? 야, 이거는 그러고 back-to-back 여파 깔린 팀들이 마진 자체도 굉장히 되게 대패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KT도 back-to-back 여파 깔렸을 때 SK한테 40점 차로 졌었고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갖고 제가 이것도 계산까지 해본 결과 back-to-back 여파 깔려진 팀들이 이 1승 5패를 거뒀잖아요. 이 5패에서 평균적으로 몇 점 차로 졌느냐? 15점 차로 졌습니다. 그 정도로 back-to-back 여파는 KBL 굉장히 심하다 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오버가 더 많이 났었고, 그리고 back-to-back 여파 깔려진 팀들은 압도적으로 개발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소노하고 KCC 경기인데 소노 혼자 back-to-back 여파 깔려져 있는 경기죠. 원주에서 고향으로 넘어오는 경기는 버스 타고 1시간 40분, 1시간 50분, 좀 차가 막히면 2시간까지도 걸리는 그 정도의 거리고, 소노는 어제 DB전에서 이길 가능성이 매우 높았던 17점 차까지 리드를 잡았던 경기를 역전을 당한, 대역전패를 당한 거죠. 40분 중 32분을 소노가 이기고 있었던 경기였단 말이죠. 역전을 근데 당했고 프렌도 못 찍고 마인을 당했습니다. 이러한 대역전패가 발생한 이유는 인사이드 경쟁력에서 확연히 밀렸기 때문에 리바운드 2점 야투 모두 DB가 우위를 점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인사이드에서 발생되는 지표들이 다 DB가 우위였다. 특히 1옵션 용병인 나이트가 개인 야투 25%를 기록하면서 전혀 용병 역할을 못해주고 올 시즌 경기에서 제일 못한 경기를 했던 게 가장 컸습니다. 주사위 1 나온 거죠. KCC는 최근 3연승을 기록하면서 리그 1등을 차지하고 있는데 현시점 구사하는 전술 자체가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러니까 KCC는 지금 정말 KBL 자체가 우리나라 국내 대한민국 리그잖아요. 그 리그에 제일 걸맞는 팀이 KCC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용병 의존도가 가장 낮은 팀이 KCC입니다. 물론 리바운드가 비중이 높다라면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긴 한데, 자, 용병보다도 토종 선수들이, 국내 선수들이 더 많은 야투 시도를 던지고, 근데 이 토종 선수들이 너무 잘해주니까 KCC가 지금 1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허웅, 최진강, 송교창. 대단한 게 아시겠지만 최준용이 부상으로 이탈해 있고 허훈까지도 이탈해, 허웅 말고 허훈 동생 이탈해 있는 상황인데도 이렇게 지금 1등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는 KCC가 그냥 압도적인 지금 승승장구를 하고 있, 이상민 감독이 굉장히 의외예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숀롱은 사실상 덩크 스팟에서 리바운드 따내려고 박스아웃만 지금 하는 거의 용병 수준이고, 그리고 뭐 받아먹기라든지 뭐 이런, 그러니까 숀롱 자체는 볼륨 자체는 큰 선수가 아닌데 리바운드를 압도적으로 잘 따내는 용병이죠. 그러니까 지금 KCC가 메인 용병으로 숀롱을 선택한 이유가 이제 두각이 나온다라고 봐야겠죠. 왜냐, 우리는 송교창, 최진강, 그리고 허웅, 그리고 지금 부상 중인 최준용, 허훈까지 우리는 국내 진애들 넘사벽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리바운드 잘하는 용병이면 충분해. 딱 이런 마인드란 말이죠. 그러나 변수는 존재합니다. 이런 팀들은 사실 만약에 허웅이나 최진강이나 송교창 3명 중에 2명이 오늘 야투 꼬라박는 경우가 나온다. 주사위 1 뜨는 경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고꾸라지는 거예요. 실제로 KCC가 백투백파 깔려져 있었던 KT 전에 국내 선수들이 허웅이 야투, 소노족도 다 튕기니까 그냥 무기력하게 졌었죠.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소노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KCC는 용병이 위협적인 팀이 아니라 되려 지금 KBL 득점 랭킹 3등인가 지금 어제 앨런슨이가 2등으로 올라서면서 허웅이 3등이 됐거든요. 원래 허웅이 2등이었다가 허웅이 지금 평균 득점 자체가 용병들보다도 더 높아 3등을 하고 있는 건데, 1등 자밀워니, 2등 DB의 앨런슨, 3등이 허웅인데, 지금 아시겠지만 지금 허웅이 막 림 어택 돌진해갖고 덩크 찍고 이런 선수가 아니잖아요. 대부분 롱슛 기반으로 catch and shoot이라든지 3점을 많이 올라가는 선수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KCC 상대로 제일 주목해야 될 점은 앞선 수비를 얼마나 잘하느냐, 가드진 수비를 얼마나 잘하느냐, 3점 수비를 얼마나 잘하느냐, 이런 거를 좀 중점을 맞추고 분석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근데 소노는 이 3점 수비를 제일 못하는 팀, 3점, 그러니까 상대팀 3점 성공률이 제일 높은 팀이 바로 소노예요. 그러니까 지금 KCC의 지금 주포라고 볼 수 있는 허웅, 송교창, 최진강 상대로 소노가 엄청난 수비력을 발휘해서 이 세 명을 동반으로 부진하게 만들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허웅, 최진강, 송교창이 여전히 뜨거운 슛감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경기다. 높은 상대다. 가뜩이나 제가 농구 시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외곽 수비를 잘하는 팀은 올랜도처럼 저희 시즌에 3점 수비 1등 팀이 올랜도 아니었나요? NBA에서? 그 정도로 오클라호마, 올랜도 대표적으로 이렇게 외곽 수비 잘하는, 앞선 수비 제일 잘하는 팀들이 뭐가 있냐면은 잘 뛰어다녀요. 잘 뛰어다니고 오픈 쉽게 안 주고.
SK 지금 수비하는 꼬라지 보니까 진짜 멍텅구리더만, 멍텅구리. 그죠? 패스 한 번만 주면 바로 와이드 오픈 나오고. 그러니까 공 따라가는 수비라는 길거리 농구 수비인데 SK가 최근에 그런 모습을 보더라고. 제가 그거 보면서 너무 화딱지가 났었는데 지금 솔직히 말해서 소노가 백투 여파까지 딸려져 있는 체력이 힘든 상황에서 이런 잘 따라가는 발을 뛰는 수비를 잘할 수 있느냐, 저는 좀 어렵다라고 봐서 KCC 마이메인으로 서브는 오버까지 보겠습니다. 서브는 오버까지. 오버도 저는 나쁘지 않게 봅니다. 정관장하고 모비스 경기는 정관장은 이번 시즌 압도적인 수비력을 자랑하는 팀이죠. 해설자도 정관장 경기를 해설할 때 수비, 진짜 수비 정말 잘합니다, 이런 얘기를 수십 번을 합니다. 경기 40분 동안. 정관장은 올 시즌 DIFF 지표가 사실상 제일 수비, 뭐 defense rating, 스틸, 블로킹 이런 것보다도 DIFF가 제일 수비에서 직관적인 지표예요. 왜냐? DIF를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이 있으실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상대팀의 평균 야투율에서 얼마나 억제시켰는지를 나타내는 지표, 압도적인 1위입니다. 8.2%. 이게 8.2% 뭐냐면은, 자, 만약에 정관장이 KCC랑 모비스랑 붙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모비스가 팀 야투, 평균 팀 야투가 50%입니다. 근데 얘네가 지금 DIF 8.2%죠. 그러면은 모비스가 정관장을 만나면은 야투율을 41.2%를 기록한다는 뜻이에요. 야투율을 이만큼 깎아 먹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상대팀의 평균 야투, 팀 야투를 이 정도로 억제시켰다. 이게 바로 DIFF입니다. 그 정도로 정관장은 수비를 정말 잘하고 에너지 레벨 넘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올랜도, 오클라호마 마냥 뛰어다니는 수비, 3점 수비 지금 정관장이 압도적인 1등이에요. 외곽. 그러니까 앞선 수비 제일 잘하는 팀 정관장. 모비스가 최근 2연승을 달성했는데 이 2연승을 달성한 과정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다름 아닌 준수한 3점 성공률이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도 SK가 진짜 공 한번 패스하면은 와이드 오픈 바로 나왔다 이런 얘기했던 것도 이 모비스전이었단 말이죠. 자, 모비스전에 SK전에 모비스가 38.7% 3점, SK보다 정확하게 18%를 더 높게 기록했습니다. SK가 이날에 20.7%를 정확하게 딱 기록했으니까. 가스공사전에도 3점 39.1%를 기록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얘네가 2연승을 달성하는데, 그러니까 2연승을 달성했던 이유는 3점을 농구라는 종목 평균 이상으로 매우 잘 넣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다시 한 말씀, 정관장은 올 시즌 3점 수비 또한 리그 1등이 DIFF 8.2%에 달하는 정말 압도적인 수비력을 자랑하는 팀인데, 모비스가 효율 때문에 이기고 있는 팀이었잖아요. 2연승을 달렸잖아요. 효율, 야투 효율.
이게 정관장 앞에서는 사실 야투가 효율이 또다시 높게 찍히긴 굉장히 힘들다. 이 지표가 고스란히 남아있으니까. 정관장은 올 시즌 3점 수비 동안 압도적인 1등을 기록 중인 팀입니다. 상대팀 평균 3점 성공률 23.4%. 정관장을 상대하는 팀은 평균 상대팀의 평균 3점 성공률이 23.4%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도 한번 볼까요? 이거를 이쯤에서 이런 걸 보려고 제가 이걸 정리하는 거예요. 정관장 여기 경기 있죠. SK전에 3점 성공률 21.9%였습니다. SK전에. 그리고 또 정관장 이게 삼성전에도 삼성이 3점 이날 정관장이 백통에 깔려져 있었습니다. 3점이 48.3%를 기록했었네요. 이날에 삼성이 엄청나게 잘 터졌네요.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사실. 그러고 LG전에도 정관장이 상대팀 LG가 20%대를 머물게 만들었고, 이런 걸 보려고 제가 이걸 정리를 하는 거예요. 정관장이 그러고 첫 개막전에서는 소노가 2% 기록하게 만들었죠. 사실 그거는 정관장이 만들었다기보다는 소노가 진짜 정신 나가는 경기를 했던 건데, 근데 어찌됐건 23.4%로 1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 3점 부분에서 정관장이 1등을 달리고 있고 2등이 바로 모비스입니다. 즉 양팀이 기본적으로 앞선 수비가 매우 효율적이라는 지표가 고스란히 남아있는 그런 경기예요. 그러니까 양팀 모두 외곽 수비를 잘한다. 앞선 수비를 잘한다. 또한 양팀의 외인 용병인 오브라이언트와 해먼즈는 캐리력이 뛰어난 용병. 자밀 원이 마냥 캐리력 혼자서 막 30몇 득점, 40몇 득점 넣어가지고 경기 게임을 완전 체인지 시켜버리는 그런 용병들 과가 아니라는 겁니다. 과가 현점 용병 이 오브라이언트랑 해먼즈의 평균 득점은 17.2, 그리고 해먼즈 17득점으로 이는 알바노 라거나보다도 낮은 수준입니다. 아시안 쿼터제 알바노보다도. 즉 양팀의 경기에서 용병으로 인한 용병들이 엄청나게 막 대량 득점을 해내서 오버가 떠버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는 확률도 매우 낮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경기예요. 그래서 저는 언더메인으로 서브는 정관장 승. 정관장 승이 배당이 얼마일지 제가 체크를 차마 못했는데 이따가 한번 보겠습니다. SK랑 DB 경기는 이 경기 역시도 DB가 혼자 백투 여파 깔려진 경기죠. 거기다 DB는 최근 4일 동안 세 번째 경기를 치르는 일정입니다. 이거는 NBA에서도 고된 일정이에요. KBL에서는 더 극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4일 동안 세 번째 경기를 치르는 일정, 거기다 백투 여파까지. 이거는 최악의 일정 경기인데, 물론 NBA보단 덜하겠죠. 이동거리 자체가 NBA랑 미국하고 우리나라는 땅덩어리 차이가 크니까.
SK는 4연패에 빠져 최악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4연패 과정을 좀 더 딥하게 살펴보자면은 SK는 4연패 중 단 한 경기도 리바운드를 우위한 적이 없었다 라고 해놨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아까 확인한 결과 좀 오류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이거는 정관장 전에는 SK가 우위 점했었나 그럴 겁니다. SK 이렇게 팀별로만 한 37대 45 맞아. 정관장 전에는 SK가 우위였네요. 이거는 4연패 과정에서 그거는 제가 잘못된 정보를 전달 드린 겁니다. 이거는 제가 잘 그거 한 거고, 4경기 중에 3경기를 그거 한 겁니다. 4경기 중에 3경기를. 그 정도로 우선 SK 자체가 리바운드가 굉장히 나쁜 팀입니다. 특히 공격 리바운드가 더더욱이나 더. SK는 4연패 과정에서 모든 경기를 3점 31% 미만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주요한 점은 바로 SK는 워니가 부진해서 졌다고 느낄 만한 경기는 4연패 과정에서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워니가 직전 아까 소노 경기처럼 소노에서 나이트가 어제 디비전에 25% 개인 야투 25% 기록했다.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한 결과 워니는 4연패 과정에서 다 개인 야투 45% 이상 기록했습니다. 47%. 어제는 40몇 득점 기록했죠. 37득점이었나? 워니는 지금 뭐 2인분 역할까지 해주고 있는데 토종 애들이 못 해줘가지고 지금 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3점 31% 미만, 대부분 20%대를 기록했다라는 거잖아요. SK가 지금 4연패 때려맞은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국내 선수들이 전혀 spacing을 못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득점도 못 내고 지고 이런 겁니다. 거기다 토종 에이스라 볼 수 있는 안영준 선수도 부상으로 이탈해서 오피셜로 당분간 출전이 불가능하다는 소식까지 오피셜로 떴습니다. SK는 팀 내에 두 자릿수 평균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가 4명이 있어요. 당연히 득점 1등은 당연히 워니고, 그리고 김낙현이, 그리고 톨렌티노 아시안쿼터제, 그리고 이제 안영준인데 이 중 한 명이 빠지는 셈이에요. 나머지 다 한 자릿수 득점이에요. 그냥 거의 워니한테 패스 셔틀 같은 역할을 해주는 선수들이고, 그나마도 득점을 내주신 선수가 4명 정도인데 그중에 한 명이 빠진다라는 겁니다. 지금 워니의 독박농과 한치중 심화될 가능성이 높다. DB가 어제 경기 보시면 밑에 자막으로 많이 떴었죠. 블로킹 부분 DB가 1등이 있다. 이는 back-to-back 여파로 인해 에너지 레벨이 그만큼 나오지 못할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봐요. 이 블로킹 부분 1위. 결국엔 블로킹을 제일 잘하는 팀이 인사이드 수비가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좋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그 점이 결국에는 골 밑에서 뒤 엉키고 박스아웃하고 이런 거 다 에너지 레벨에서 나오는 건데 back-to-back 여파 4일 동안 세 번째 경기, 저는 이게 좀 많이 다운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그러고 DB 역시도 공격 리바운드는 되게 나쁜 팀, SK랑 DB랑 거의 똔똔이 수준이에요. 둘 다 최하위권으로. 그래서 SK가 최근에 진 경기들은 대부분 공격 리바운드를 압도당해서 진 경기가 대부분이었는데 DB전엔 그런 현상이 또 안 나올 가능성 또한 있다. 그리고 어제 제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DB 경기 보면서 아, 이건 언더다, 오버 날라면 쉽지 않겠다, 사실상 불가능하겠다 이런 생각까지 했단 말이죠. 왜냐? 기준점이 157.5인데 전반을 80점도 74점밖에 못 찍었으니까 곱하기 2 하면 148입니다. 157.5까지 대략 한 10점 정도가 기준점 빵꾸나고 전반이 끝난 거예요. 근데 후반에 85점을 내면서 극적으로 오버를 만들어낸 걔 바로 DB의 역할이었죠. DB가 후반에 지고 있으니까 17점 차까지 막 지고 있으니까 엄청난 고템포를 끌어 재미를 봤잖아요. 역전승을 해냈죠. 재미를 봤죠. 그러면은 DB가 우리 만약에 오늘 SK가 오늘 백투백 여파 깔려져 있어가지고 SK한테 거꾸라진다? 그래갖고 막 10몇 점 차 이렇게 벌어졌다? DB가 어제처럼 또 템포 끌어올리겠죠. 재미 봤는데. 그리고 DB가 제가 어제 분석에서도 DB가 여태까지 치른 경기 모든 경기 페이스 70 이상 기록했다. 어제 소노전도 71.6 기록하면서 결국에는 개막후 단 한 경기도 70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SK가 저는 이 경기도 70 이상 찍히면은 오버 보는 게 맞다라고 봐요. 결국에는 이거는 back-to-back 여파, 4일 동안 세 번째 경기 여파로 인해서 DB의 수비가 좋을 수가 없다. 결국엔 KBL 지금 현시점 2점 이하 투율 1등 팀인 SK가 이건 자말 머니빨인데 어찌됐건 득점을 어느 정도 차곡차곡 올려준다면은, 그리고 벌어진다면은 DB가 어제 극단적으로 진짜 끌어올렸던 하이템포 경기가 나오면은 오버 뜰 가능성 충분하다. 그렇게 봅니다. 자, 여자 배구인데 사실 어제 제가 흥국생명이 거의 제 주간조합 1등 경기였어요. 서해시. 근데 제가 어제 분석을 안 했던 이유는 정말 한 점 부끄럼 없이 제 모든 걸 걸고 얘기하면은 여자 배구가 있는지를 몰랐습니다. 어제 조합 표짤 때 배트맨 배팅 페이지 보다가 알았어요. 그래갖고 보고 나서 분석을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영상을 먼저 올렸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고, 자, 여자 배구 GS칼텍스랑 IBK 기업은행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감독 그대로고, 이영택 감독하고 그리고 김호철 감독 그대로고, GS칼텍스는 용병 실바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아시아 쿼터제 레이나, 흥국생명에 있었던 선수죠. 레이나 왔고, 그리고 여배에서 가장 one man hard carry가 가능한 실바가 GS칼텍스는 굉장히 위협적인 팀이죠. 레이나도 주사위 좀 많이 타는 애지만 주사위 좀 뜬다? 그럼 나쁘진 않은 애고, 가장 위협적인 팀이라고 이 용병 실바가 어찌됐든 가장 위협적인 존재죠. 기업은 임명옥 리베로를 영입을 해서 좀 재미를 톡톡히 봤더라고. 9년 만에 농협 여주 컵 대회를 우승을 했다 뭐 이런 기사까지 떴었고, 용병은 빅토리아입니다. 그대로죠. 그리고 아시아쿼터 알리사 킹겔라라고 호주 출신인데 장신이에요. 굉장히 용병급으로 장신이고, 그리고 호주 국적답게 백인이고, 그래서 어느 정도로 멀티 아포짓하고 아웃사이드 히터까지 둘 다 가능하다라고 하는 기사까지 좀 봤습니다. 그래서 김우철 감독 좀 유틸리티하게 좀 사용을 할 것이다라는 인터뷰까지 봤었고, 시즌 개막전 감독 7명들이 항상 사전 투표로 뭐 이번 시즌에 누가 우승한다 이런 투표를 하는데, 거기서 기업은행이 7명 감독 중에 5표를 받았습니다. 가장 우승 후보로 손꼽힌다라는 얘기예요. 그 정도로 기업은행이 이번 시즌의 라인업이 좀 탄탄하다라는 평가를 좀 받습니다. 전 시즌 양팀 맞대결은 6번 중 딱 한 번이 셧아웃 경기였고, 그것도 GS칼텍스가 3대0으로 홈에서 셧아웃 낸 승리였고, 나머지 5번 다 4세트 이상 갔던 경기입니다. 거기다 전적은 정확히 3승 3패 동률. 이건 뭐다? 양팀이 서로 간에 압살하는 구도가 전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기업은행이 전력이 강해졌고 우승 후보로 꼽히는 건 인정인데, GS칼텍스도 전 시즌보다 오르면 올랐지 낮아지지는 않았다라고 봐요. 거기다가 GS칼텍스가 전 시즌 보여줬던 홈에서만큼은 압도적인 오버 성향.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 제가 전 시즌에 주간 영상을 제작을 안 했던 사람이라서 모르실 건데, 제가 어제 전 시즌에 GS칼텍스 홈 경기 있다? 어지간하면 오버 깠습니다. 한 7, 80%로 오버 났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얘네가 한 세트씩 맨날 역배 받는데 한 세트씩 따니까 홈에서는. 거기다 홈 개막전부터 셧아웃 당하는 건 굉장히 비참한 일이고, 기업은행도 우승 후보 1등 뽑히고 개막전부터 셧아웃 당하는 건 그냥, 그러니까 이 경기는 최소한 4세트 이상 간. 배구에서 야 이건 셧아웃 나올 것 같은데 하는 경기를 언더 보는 거지. 4세트 이상 갈 것 같은데 그런 오버 보는 게 맞아요. 배구는 전 그런 고정관념을 갖고 배구 조합표를 짜는 사람이에요. 오버 메인으로 싸우는 기업은행 승 보겠습니다. 오버 메인. GS칼텍스 진짜 제가 어제 전 시즌에 홈에서 오버 신앙이에요. 신앙. 거의 7, 80% 진짜로. 그래서 저는 그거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버를 메인으로 갑니다. 자, 한화랑 삼성 경기인데 일리아는 그냥 패스하고, 일리아는 안 보게 되더라고. 어차피 국내 경기 지금 같은 시간대 하는데 굳이 남의 나라 스포츠 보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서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야구는 경기를 안 볼 거니까 진행을 안 합니다. 한화하고 삼성, 와이스하고 최원태인데, 와이스는 올 시즌에만 삼성에서 5번이나 등판해서 방어율 4.05, 시즌 방어율보다 훨씬 높게 기록을 했죠. 근데 타자 친화구장으로 가장 유명한 라이온즈 파크에서 7.2이닝 13피안타 3피홈런 17점 8자책, 방어율 9점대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라팍에선 최악이었고, 반대로 이 이글스파크에서는 홈 등판만큼은 방어율 1.89를 기록했단 말이죠. 즉 홈에서만큼은 삼성 상대로 정말 강했다라는 겁니다. 최원태는 한화 상대로 정말 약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전 시즌부터 이번 시즌까지 총 5번 등판 5번 모두 패전 투수를 기록했습니다. 선발에서부터 이미 졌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최원태는 한화 상대로 5번 연속 패전이면 무조건 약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고, 그리고 이닝수보다 피안타 개수가 5경기 모두 더 그 이상을 기록했고, 그야말로 매 등판마다 고전한 뉘앙스를 풍긴 셈인데, 근데 이거는 사실 제가 지금까지 열거한 건 다 정규 시즌 기록이었고, 정규 시즌하고 가을 야구는 플레이오프는 아예 영역을 좀 다르게 두는 게 맞아요. 어제 폰세가 제대로 보여줬잖아요. 어제 폰세가 6실점 때려 맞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사실 지구상 아무도 예측 못했을걸요. 가을 야구는 정규 시즌과 많이 다릅니다. 멘탈적인 요소가 굉장히 크고, 기온 차이도 정규 시즌은 한여름에서 덥지만 지금은 내려 쌀쌀하고 춥잖아요. 그래갖고 이것도 환경 자체도 완전히 달라져 버리고 선발들의 기록이 무의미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정규 시즌 기록이. 최원태는 불과 얼마 전에 이 SSG전 플레이오프 등판에서 6이닝 2피안타 무실점 정말 대단한 피칭을 해낸 바 있기에 이 가을에 강한 사나이라는 합리적인 의심도 충분히 가능하긴 합니다만, 다만 어제 경기에서 이 한화는 15안타 0홈런, 삼성은 11안타 2홈런. 야, 양팀 모두 타격 퍼포먼스가 정말 좋아. 한화는 진짜 잔루를 많이 남기는 경기를 했었고, 삼성은 리스크를 정말 안 남기는 경기를 했었고, 결국에는 딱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삼성은 진짜 클러치 능력이 좋았다. 한화는 정말 매 이닝마다 출루를 할 정도로 지금 1번부터 9번 타자까지 모두 다 지금 컨디션이 좋아 보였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자, 가을 야구에서는 정말 안 나오는 구도의 경기가 나왔어요. 삼성이 3대 0으로 이기고 있던 상황에서 3대 5로 역전을 했죠. 그것도 폰세 상대로 한 번 역전이 나왔습니다.
폰세 상대로가 아니라 그 한화가 5점 내갖고 3대 5로 역전을 한 거예요. 한 번 역전 나왔고, 그리고 삼성이 또 3점 내갖고 6대 5로 두 번의 역전이 나왔고, 그리고 한화가 또 3점 내면서 6대 8로 역전하고, 그리고 이후에 8에 9에 점수 더 나면 8대 9로 경기가 종료된 경기란 말이죠. 시종일관 양팀의 타자들의 스피릿, 제가 정일 씨는 분석할 때도 누누이 말하지만 최근 이 팀은 스피릿이 발동된다. 이거를 굉장히 여러 번 MLB 분석할 때 여러 번 말했잖아요. 실점을 하고 두 번의 이닝 안에 반격에 성공하냐, 반격 그거를 내는 팀이냐 안 내는 그 스피릿이 지금 흘러가는 흐름인지 아닌지를 꼭 봐야 된다. 이 얘기를 정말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양 팀은 지금 총 3번의 역전이 오고 갔을 정도로 스피릿이 살아있었다. 그럼 이 경기는 사실 뭐다? 투수들은 조연이고 타자들이 주연인 시리즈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진짜 어제랑 7점 똑같이 받았는데 한화 승우바 보겠습니다. 한화 승우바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오늘 분석 요렇게 합니다. 오늘 영상이 좀 많이 길어졌는데 시청해 정말 감사드리고, 축구는 선생님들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게시글 50개 따봉 50개 넘기면은 내일도 하겠다는데 20 몇 개, 20 몇 개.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 정말 감사합니다.